안녕. 나 영통 팬싸 처음 해보는데 어색하고.
코스모랑 화보 찍었다며?
코스모랑 화보를 찍었는데, 이야, 남남 커플 화보, 야, 이뻐?
케이윌 뮤직비디오 시즌투까지 찍을 거라고 예상했어?
아니, 아무도 예상 못한 것 같아. 나도 그렇고 위령도 그렇고 인국이도 그렇고.
요즘 실제로 팬이 아니어도 저장하는 팬아저 짤의 주인공이잖아. 핸드폰에 안재현 짤 없는 사람 없다고 혹시 알고 있어?
어? 진짜로? 고맙고.
팬아저하게 자신 있는 표정 하나 보여줄 수 있어?
인국이를 보는 느낌으로.
그럼 이번엔 다른 거 물어볼게. 신조어 퀴즈 하자. 팬아저 한번 해줄 수 있어?
팬아저, 팬아저. 그게 팬아저가 너무 아저씨분을 지칭한 것 같으니까 조금 모든 분에게 할 수 있게 그 토스를 해줄래?
팬, 아,
팬 아니시죠?
저.
저리 가세요.
대박. 혹시 민사고도 새로운 버전 될까?
민사고? 잠시만. 뭔가 대작을 남기고 싶은데 잠시만 기다려줘. 오케이.
민,
민감한 질문이니까 사양할게요.
사, 고.
고기를 사주셔도 안 돼요. 어, 재밌는데 또 하나 뭐 없어?
더 있어, 더 있어. 남타커.
남남은 타시고 커플은 내리세요. 그러니까 요즘 솔로 이런 거 많이 하니까 남남 뭐 하신 분들은 탑승하시고 커플분들은 하차하시고 뭐 이런 느낌이랄까?
남이 타준 커피야.
내가 타서 마실게.
아할정.
아하알점, 아하알점.
아,
아침 할 말이 많았는데 점심 먹으면서 얘기할까?
할, 점.
아닌가? 아빠! 할머니가 점심 먹재요. 아, 아닌가?
정답은 아이스크림 할인점.
굳이 그걸 줄이나?
아, 하나 더 있어.
음.
갑통알. 갑, 통, 알.
갑자기 통감자, 알감자 헷갈림주의. 뭔데? 뭔데?
갑자기 통장을 보니 알바해야겠다.
아니, 알감자, 통감자 헷갈리지 않나? 알감자는 말 그대로 요리된 거 알감자고 통감자는 아직 요리되지 않은 친구야. 주의하라고.
마지막이야. 오월사.
오늘 얼굴 사람이네. 오늘 얼굴 사람이네? 오늘 얼굴 살아있네?
오징어 얼굴 사람? 뭐, 뭘까?
혹시 나 말하는 거야? 오른쪽 얼굴 사수.
아, 오른쪽! 왼쪽! 오늘 얼굴 살아있네. 오월 사. 난 너무 재밌다. 괜찮은 거 있으면 업데이트 해주면 좋겠어. 댓글 달아줘.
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해볼게. 헤어지자.
이 차 어디 가지?
헤어지자고 하긴 했지만 우리 진짜 헤어질 때가 됐어.
아, 난 너무너무너무너무 즐거웠어. 아, 진짜 내가 이렇게 아저씨가 돼서 줄임말을 하나도 몰랐다는 것과 그리고 민사고를 업데이트 할 수 있어서 기뻤고, 이게 영통 팬싸 덕분인 것 같아.
다음에 또 올 거지?
불러줄 거지? 안녕. 팬아저 아니지? 안 돼, 안 돼. 안녕.
안녕!